안녕하십니까. 광주 전남권 뉴스입니다. 요 며칠 광주와 전남 지역의 코로나19 확산세는 주춤하지만 여전히 안심할 수는 없는 상황입니다. 수능 이후 대입 전형이 본격화되고 연말 각종 모임이 많은 시기라 확산 가능성이 크기 때문인데요. 방역수칙 준수 등 강화된 거리두기에 적극적인 동참이 필요합니다. 보도에 최송현 기자입니다.
광주의 한 중식당입니다. 최근 광주에서 코로나19 확진자가 속출하면서 식탁 의자를 4개에서 3개로 줄였습니다. 2단계 거리두기로 영업시간이 밤 9시로 제한돼 가게 운영에 어려움은 더 커졌지만 적극적으로 동참하겠다는 생각입니다.
영업적인 부분에 손실도 걱정이 되고 이런 방역이나 이런 수칙들 잘 지켜가지고 빨리 이 시기가 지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지난달 발생한 지역감염 확진자 수는 광주 191명, 전남 231명으로 코로나19 확산세가 최고조에 달했지만 최근 며칠 새 하루 발생 환자가 눈에 띄게 줄었습니다. 하지만 불안 요소는 여전합니다. 무엇보다 서울과 경기 지역에서 대규모 환자 발생이 이어지는 데다 최근 비수도권도 증가세가 뚜렷해 어떤 경로로든 새로운 지역 감염이 발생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입니다. 또 시기적으로 대입 면접이 시작돼 지역 간 이동도 크게 늘 것으로 보입니다.
학원을 간다던가 또 면접을 위해서 그 본인이 지원하는 대학을 방문해야 되는 상황이 생깁니다. 대중교통을 이용할 때 지켜야 될 수칙들이 있습니다. 이거 철저하게 지켜주시고.
수능이 끝난 고3 수험생들의 이동량 증가나 성탄절 등 연말 각종 모임 역시 감염 확산세의 변수로 꼽힙니다. 그만큼 외출 자제와 마스크 착용은 물론 각종 시설 출입 제한 등 강화된 거리두기에 적극적인 동참이 필요한 때입니다. KBS 뉴스 최송현입니다.
육군 상무대에서 코로나19 확진자 3명이 더 나왔습니다. 장성군은 상무대 장교 교육생 3명이 자가격리 중 증상이 나타나 진단검사 결과 어젯밤 확진 판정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이로써 상무대 관련 누적 확진자는 21명으로 늘었습니다. 신규 확진된 이들은 자가격리 중이어서 추가 접촉자는 없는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최근 광주에서 노로바이러스 검출률이 높아져 장염이나 식중독 예방을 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광주시 보건환경연구원은 매주 12개 의료기관에서 급성설사 환자의 병원체를 검사한 결과 노로바이러스 검출률이 지난달 둘째 주 4.2%에서 셋째 주 14.7%, 이달 첫째 주 20.2%로 증가했다고 밝혔습니다. 보건환경연구원은 최근 코로나19 바이러스로 개인 위생수칙이 강화됐는데도 노로바이러스 검출률은 지난해와 비슷하다며 장염이나 집단 식중독 발생 가능성이 높은 만큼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다고 당부했습니다.
순천만 야생조류 분변에서 조류 인플루엔자 항원이 검출돼 방역당국이 고병원성 여부를 검사하고 있습니다. 전라남도는 지난달 30일 순천만에서 채취한 조류 분변에서 H5와 H7형 조류 인플루엔자 항원이 검출돼 고병원성 여부를 가리기 위한 정밀검사를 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도 관계자는 정밀검사 결과는 닷새 후에나 나올 것으로 예상된다고 덧붙였습니다. 법원이 최근 사자 명예훼손 혐의로 기소된 전두환 씨에 대해 징역 8월에 집행유예 2년을 선고했는데요. 검찰은 1심 선고 형량이 가볍고 일부 사실 오인과 법리 오해가 있었다며 판결 사흘 만에 항소했습니다. 항소 이유와 향후 재판 일정을 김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광주지방검찰청이 전두환 씨에 대한 1심 판결과 관련해 광주지법에 항소장을 제출했습니다. 법원이 전 씨에게 선고를 내린 지 사흘 만의 결정입니다. 검찰의 항소 이유는 크게 두 가지. 첫 번째는 형량이 지나치게 가볍다는 겁니다. 검찰이 구형한 형량은 징역 1년 6개월인데 반해 법원은 전 씨에게 징역 8월에 집행유예 2년을 선고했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전 씨가 5.18 기간 내내 헬기 사격이 없었다는 취지로 회고록에 적시했는데도 재판부가 1980년 5월 27일 헬기 사격 사실 허위 기재는 무죄로 판단한 것은 받아들일 수 없다는 겁니다. 재판부는 전일빌딩에 대한 국과수 탄흔 감정 등을 토대로 1980년 5월 27일 당시 헬기 사격 사실은 인정되지만 고 조비오 신부가 헬기 사격을 목격한 날은 1980년 5월 21일이기 때문에 명예훼손죄 이유가 될 수 없다고 판결했습니다. 전두환 씨 측은 아직 항소 여부를 결정하진 않았지만 재판부가 헬기 사격이 있었다고 판단 내렸지만 구체적인 내용이 담기지 않아 항소 필요성이 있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1심에서 광주가 범죄 피해 발생지이고 재판 관할도 광주에 있다고 판단했던 만큼 항소심은 광주지방법원 합의부에서 이르면 내년 2월쯤 재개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항소심 쟁점은 1980년 5월 27일에 헬기 사격은 없었다는 전두환 씨의 회고록 내용이 고 조비오 신부에 대한 명예훼손에 해당하는지 여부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항소심이 재개되면 전두환 씨는 또다시 광주법정에 서야 합니다. KBS 뉴스 김호입니다.
5.18 기념재단은 어제 성명을 내고 조슈아 윙과 아그네스 차우 등 홍콩 민주화 운동을 주도한 평화 시위자들에 대한 홍콩 당국의 징역형 선고를 규탄했습니다. 재단은 민주주의를 열망하는 민중의 염원은 이 같은 통제로 입막음되지 않는다며 이들을 석방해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그제 홍콩 웨스트카오룽 치안법원은 조슈아 윙 등에 대해 불법 집회를 조직하고 선동한 혐의로 징역형을 선고했습니다.
여수시가 시내버스 서비스를 평가해 회사에 주는 보조금을 불투명하게 집행했다는 의혹 지난주 전해드렸는데요. 2년 전쯤 이미 여수시 의회에서도 보조금 사용에 문제가 있다는 지적이 나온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여수시의 관리감독 책임을 묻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양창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여수 시내버스 운전사의 친절도 등을 평가한 결과에 따라 해마다 보조금 1억여 원을 회사 세 곳에 나누는 서비스 평가금 제도. 정산서에는 운전사 수당으로 지급됐다고 적혔지만 당시 운전사들은 받은 적이 없습니다. 화장실 공사비나 냉난방기 구입비도 세부 내역이 없어서 집행이 투명하지 않다는 의혹도 나옵니다. 그런데 서비스 평가금에 대한 의문은 이미 지난해 2월 제기됐습니다. 운전사 개인 평가를 보조금에 반영해 서비스 질을 높이자는 취지의 제도인데 회사 돈을 써야 할 휴게공간 개보수 등에 돈을 들이는 건 부적절하다는 겁니다. 운전사 개인 지급이 맞다는 지적에 당시 여수시도 개선 의지를 밝혔습니다.
온전히 그분들에게 줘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국장님 생각은 어떠세요?
이제 그런 부분은 좀 회사 자체 자금으로 할 수 있도록.
하지만 지난해 하반기에도 두 개 회사 반년치 수당 3천여만 원이 9개월 동안 지급되지 않았고 일부 운전사들이 항의하기 전까지는 정산서의 보조금 사용 내역이 불투명하다는 문제도 드러나지 않았습니다.
여수시에서 일단 나가는 모든 돈은 그 세금이나 똑같습니다. 그럼 소중한 돈이거든요. 그럼 받아야 될 사람들이 마땅히 받아야 되는데 그게 투명하지 못했다면 제도로 개선 방향을 찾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여수 시내버스 운전사들은 철저한 수사로 진상을 규명하고 여수시의 보조금 관리감독 책임도 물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여수시청 담당자는 평가금을 지급하고 운전원 수당 지급, 시설물 투자에 대해 사실 확인 및 시설 투자 공사비 내역에 대한 실사를 전혀 하지 않아 직무유기하였고.
운전사들은 엄정 수사를 촉구하는 탄원서를 여수경찰서에 냈습니다. 이에 대해 여수시는 버스회사에서 현장 조사를 벌이고 추가 서류 제출을 요청하는 등 실태를 확인하고 있습니다. KBS 뉴스 양창희입니다.
민선 7기 광주시가 역점 사업으로 추진할 출생 육아수당 지급을 위한 예산이 시의회 상임위에서 대폭 삭감됐습니다. 광주시의회 환경복지위원회는 광주시가 내년부터 산모 1인당 최고 680만 원의 출생 육아수당을 지급하겠다며 책정한 예산 488억 원의 절반가량인 232억 원을 삭감했습니다. 시의회 환경복지위는 수당 지급으로 출산율 증가 효과가 낮고 위장전입 등 부작용을 삭감 이유로 들었습니다. 광주시는 내년부터 신생아 출산 가구에 대해 첫째 100만 원부터 둘째 150만 원, 셋째 이상 200만 원의 축하금과 함께 매달 20만 원의 양육수당을 24개월 동안 지급할 예정이었습니다.
광주 광산구 소촌 아트팩토리가 내일부터 25일까지 4차 산업기술과 결합된 예술작품을 선보이는 2020 산단비엔날레 전시를 엽니다. 이번 전시에서는 미디어 작품과 증강현실 기술이 접목된 작품과 산업단지 풍광을 영상 미디어로 표현한 작품들이 선보입니다. 여수시가 내년 2월부터 정보화 사업 등에 투입될 청년형 공공근로사업 참여자 45명을 모집합니다. 참여 대상은 여수에 거주하는 18세 이상 39세 이하의 근로능력자로 참여를 희망하는 시민은 오는 11일까지 관할 주민센터를 방문해 접수하면 됩니다. 해남군이 전남대학교와 해남형 뉴딜 사업 추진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협약에 따라 전남대는 자체 연구기관인 빅데이터 센터와 친환경 농업연구소 등을 연계해 해남형 뉴딜 사업 발굴을 위한 협조 체계를 구축하기로 했습니다. 담양군이 겨울방학 중 대학생 인턴 사업에 참여할 지역거주 대학생을 모집합니다. 인턴 참여 기간은 내년 1월 4일부터 2월 10일까지 6주간이며 참여 희망자는 11일까지 관련 서류를 담양군과 읍면사무소에 제출하면 됩니다. 지금까지 단신브리핑이었습니다. 다음은 희망 2021 나눔 캠페인 이웃돕기 성금을 보내주신 분들입니다. 나주시 세지면 동곡 4리 주민들께서 15만 원, 송제 1, 2 주민들께서 23만 원, 남평읍 우산 1, 2 주민들께서 11만 원, 상곡리 주민들께서 10만 원을 보내주셨습니다. 나주시 산포면 신도 1, 2 주민들께서 11만 원, 산포면 내기 1, 2 주민들께서 19만 원, 등정 1, 2 주민들께서 18만 원, 산재리 주민들께서 20만 원을 맡겨주셨습니다. 나주시 산포면 화지리 주민들께서 16만 원, 구례군 간전면 생활개선회에서 10만 원, 영광군 홍농읍 단덕 1, 2 단지 주민들께서 12만 원, 신석 1, 2 상성마을 주민들께서 20만 원을 보내주셨습니다. 신석 4리 명당마을 주민들께서 15만 원, 진덕 1리 하산마을 주민들께서 12만 원, 신석 3리 하성마을 주민들께서 12만 원을 보내주셨습니다. 성금을 보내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그동안 이순신에 치중돼 있던 여수 문화유산 발굴을 고려가요 장생포와 동동으로 확대해 재생산하는 문화정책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전남대학교 김준옥 명예교수는 어제 여수에서 열린 여수 동동북축제 정체성 강화 학술 심포지엄에서 고려시대 여수에서 왜구를 쫓아낸 것을 기념하며 불렀던 장생포와 동동은 창작 배경과 형성 과정을 볼 때 여수 지역의 문화유산이란 사실이 명백하다며 축제뿐 아니라 음악, 연극 등 다양한 지역 문화 콘텐츠로 활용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고흥의 한 야산 화재 현장의 화물차 안에서 사망자가 발견됐습니다. 고흥경찰서는 어젯밤 11시 10분쯤 고흥군 금산면 한 마을 야산에서 불이 났다는 신고가 접수돼 출동한 결과 인근에 세워진 화물차 운전석에서 불에 훼손된 상태의 사망자를 발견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이 불로 2헥타르 정도가 탔고 자연 소강 상태에 들어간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사망자의 신원을 확인하는 한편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초겨울 추위가 예상됩니다. 아침 최저기온 전남 해안 지역을 제외한 대부분 지역이 영하권으로 뚝 떨어졌습니다. 특히 화순과 구례 등 전남의 일부 내륙 지역은 영하 5도 안팎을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광주를 기준으로 볼 때 오늘 아침 기온 어제보다 2도가량이나 낮습니다. 낮 기온도 8도 안팎에 머물러서 쌀쌀하겠습니다. 오늘 옷차림 따뜻하게 하셔야겠고요. 당분간 아침 추위는 계속될 전망입니다. 오늘 대부분 지역은 대체로 맑겠지만 서해안 지역은 구름이 다소 많이 끼겠습니다. 또 여수와 순천, 광양에는 건조주의보도 계속되고 있는 만큼 주말에 등산 계획 있으신 분들은 산불 등 화재 예방에 각별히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오늘 아침 내륙을 중심으로는 영하권을 기록한 곳들이 많습니다. 담양이 영하 2도로 춥습니다. 아침 기온 곡성은 현재 영하 4도까지 뚝 떨어져 있고요. 낮 기온은 대부분 지역이 어제보다 1, 2도가량 낮겠습니다. 목포의 낮 최고 기온 7도, 영암과 진도 8도에 머물겠고요. 신안을 비롯한 그 외 도서 지역도 8도 안팎이 예상됩니다. 바다의 물결은 남해 서부 먼바다에서 최고 2.5m로 다소 높겠습니다. 주말 동안에 대체로 맑겠고요. 낮 기온은 조금 오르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